아, 안녕하세요.
어이? 나와? 안녕하세요. 애들 이제 곧 다 나올 거예요. 와! 신혜 안 갈래 했어요, 오늘.
귀엽죠? 원래 머리는 더 이렇게 더 말려 있었어요. 빠삐코처럼. 빠삐코 머리였는데 풀었다.
죄송해요, 여러분. 아, 왜 안 나오지? 아, 여기 오랜만이다, 나.
인정.
여기 왔을 때 나 그거 했을 때예요. 그거요.
뭐 했을 때?
그거요. 후플푸프. 맞아요. 해리포터.
나 그때도 삥 꽂고 있었어. 그 음악 중심, 쇼음악 중심 끝나고.
맞아요, 맞아요. 양갈래, 그쵸?
아, 나 어떻게 머리
맞아요. 보라색 남녀 맞나?
앞을 못 쳐다보겠어요.
그건 기억하고 싶지 않아요. 비밀이에요. 다음 컨셉을 위해서.
저도 오늘 헤어에 비하인드가 있잖아요. <laughs> 제가 원래 오늘 사과머리를 <laughs> 약간 사과머리랑 조금 다른데 그런 머리를 했다가 네, 풀었어요. <laughs>
얼마나 귀여워요. 그죠? 얼마나 귀여워요.
저 귀여운 이미지 아니에요.
왜 얼굴 빨개졌어요, 신혜 씨?
언니 양갈래 최고래, 양갈래 최고.
빨리 부채 어딨어?
세일러문 같아요, 세일러문.
오늘 의자 예쁘다. 나 팬싸 체험해볼래. 의자 좀 예쁜데? 의자 마음에 든다.
언제 올까요, 언니들?
수식어 같이 적어줘요. 네네. 센스 있는 거예요, 알겠죠? 아, 쪼미 의자. 오케이. 언니, 다음에 좀 더 독특한 걸로 해주세요. 네, 신혜 언니!
누가 나올 것 같아요, 지금?
저 언니 짱팬이에요. 언니, 거울 보신다고요?
맞춰봐요. 누구 나올 것 같아요?
짱팬인데?
다 틀렸어요.
애들 언제 나오지?
준비 중이에요.
우와, 이거 피아노 완전 탐나는데?
얼마나 귀여워.
이 피아노 뭐야?
오늘 제 머리도
아이, 귀여워.
다 됐어? 준비됐어?
아니, 원래 수민 언니였어요. 원래는 수민 언니였어요.
야, 얘 꼴찌로 준비했어.
아, 아까 서 있었잖아요, 언니.
예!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I'm your present.
안녕하세요, 드림노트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저희 은조가 아직 목이 조금 아파서 말을 조그맣게 해도 이해해주세요, 여러분. 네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은조야 얼른 나. 하나, 둘, 셋. 은조야 대답해주세요.
고마워요.
아, 예. 아니, 말하지 말라고 한 게 아니라 조그맣게 말을 할 거예요, 은조가. 알겠죠, 여러분? 네. 화이팅!
혹시 제가 오늘 공카에 올린 글 보셨나요? 네! 다들 인정하시는 부분이죠?
아니요. 아니요.
제가 연기 천재여가지고요. 짱 잘해요.
양쪽 다 내려놨을 텐데. 잠시만요. 아니요, 양쪽 다 풀어놨어요. 묶을까요? 여기 잘 나와요, 사진?
네.
아하.
여기 죄송한데 벌터 끼고 앉으세요. 이게 빠져요.
제발 집에 가니.